안녕하세요. 날씨가 더워졌네요. 반팔로 입었어요. 여러분들도 반팔을 입었겠죠? 그렇다고 너무 벗고 다니시지 마시고요. 자, 미추홀분재원 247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247. 자, 첫 번째 나갈 선수가 아주 이거 참 찾기 힘든 나무인데 아주 훌륭해요. 어떻게 이렇게 소품인데 양쪽을 두 팔을 갖다가 쫙 벌려 갖고 있는 나무. 느릅인데 잎사귀에 보면은 이렇게 하얀 테가 있어요. 이걸 보통 무늬참느릅이라 그러더라고. 무늬참느릅. 무늬참느릅인데 키가 17cm인데 폭이 굉장히 길어요. 폭이 이게 어휴, 거의 뭐 59cm 정도. 목대가 한 10cm, 9cm, 10cm 정도 나오는데 아, 상당히 좋아요. 응? 아, 근데 요가지 조금 줄여갖고 이렇게 키워도 이쁠 것 같아요. 근데 나무가 이렇게 돌려도 뒤도 좋고 큰 상처 없이 아주 이쁜 특이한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무늬참느릅. 가격은 몸값 좀 하네요. 가격은 60만원입니다. 60만원. 아, 요것도 아주 뚱뚱한 애인데 요게 목백일홍이에요. 이게 일반 백일홍인데 요거 잎이 좀 작죠. 작아요. 요거 요렇게 해갖고 내려서 이렇게 키우면 될 것 같은데, 좀백일홍인데 좀좀백일홍을 갖다가 잎사귀 제일 작은 거 있죠. 걔를 접목을 시켰어요. 접목 부위가 하나, 둘, 셋, 넷, 5개 정도 있고, 여기는 이제 머리 부분은 이제 원래 그 목백일홍 얘 틀이겠죠. 근데 아주 지금은 이제 접붙인 지 얼마 안 돼서 조금 엉성해 보이긴 하지만 이 밑에 등치, 목대 이걸로 보면은 장래성이 아주 훌륭한 나무라고 생각합니다. 키가 이것도 한 17cm 정도, 폭이 한 18cm 정도, 목대가 8cm 정도 되는 아주 훌륭한 목백일홍 소품. 가격은 20만원입니다. 20만원. 20만원. 아, 존마삭이네요. 존마삭. 존마삭 치고 그래도 목대가 좀 있네요. 아주 동글다박하게 아주 이쁘게 참 잘 키워놨어요. 존마삭의 키가 22cm, 폭이 33cm, 목대 1.78 정도 나오는 존마삭. 존마삭의 가격은 8만원입니다. 8만원. 저희가 요즘에 1쇼츠를 하면서 이거 판매 영상 나가기 전에 미리 쇼츠로 나무를 갖다가 미리 보여드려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하고도 새로운 구독자를 갖다가 확보하기 위해서 하는데, 여러분들도 주위에 관심 있으신 분들 있으면 많이 좀 소개 좀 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무늬고래담쟁이 키가 20cm, 폭이 30cm, 목대 한 1.34 정도 나가는 무늬고래담쟁이. 아, 무늬가 상당히 이쁘네요. 가격은 4만원입니다. 4만원.
4만원. 아유, 승두목이에요. 승두목. 스님의 머리 같다 그래서 승두목. 꽃이 피면은 그렇게 동그랗게 이쁘게 피더라고요. 근데 아직 소재예요. 밭에서 올라온 지 얼마 안 되고, 화분에 들어온 거는 요거 플라스틱에 있는 거 제가 사기분으로 옮겨놨어요. 키가 34cm, 폭 24cm, 목대 한 8cm 정도 되는 승두목. 근데 이 등치에 비해서 이제 가격이 싸요. 이 분값만 해도 상당히 비싼 분인데 이거 가격이 4만원입니다. 4만원. 4만원. 요 석화에 곡을 잘 집어넣었어요. 경매장에서 갖고 온 건데 안 갖고 오려고 하는데 내가 키우는 거 있는데, 사람들이 하도 가져가라 그래갖고 떠밀렸어요. 키가 15cm, 폭이 12cm, 목대 한 7, 8mm 정도 되는데 곡은 잘 집어놨어요. 왜냐하면 석화에가 곡을 갖다가 집어넣으면은 가지가 마르거나 그런 일이 많죠. 근데 얘는 벌써 곡을 집어넣고 한참 돼서 이 곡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인정을 해서 그냥 석화의 가격은 그냥 3만원에 분양합니다. 아, 등나무 정등이라 그러죠. 쌀이나무 비슷하게 생겼는데 정등. 정등 소재가 요즘에 별로 없는데 이것도 엊그제 경매장 가니까 있어갖고 8개밖에 없어요. 8개 다 갖고 왔죠. 키가 45cm, 폭이 30cm, 목대가 한 1.5cm 정도, 1. 그런 게 한 여기 밑에 2cm 정도 되는 게 몇 개가 이렇게 어울려서 나와서 얘네들이 밑에 부정화가 이렇게 많이 나와요. 요것만 이렇게 똑 잘라갖고 요것만 심으면 조그만 소품 정등 만들 수 있겠네. 그쵸? 그렇게 만들어 놓을 거예요. 못 만들었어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5만원. 아, 모가가 그래도 S라인이 잘 들어간 모가가 몇 개 달려있네요. 키가 32cm, 자, 폭이 23cm, 목대 한 2.5 정도 가는 모가나무. 오, 아주 모양이 괜찮아요. 이쁘게 생긴 모가나무. 모가나무의 가격은 요거 5만원입니다. 5만원. 값도 뭐 상당히 좋네요. 아, 떼죽인데 홍떼죽이에요. 홍떼죽이 아주 꽃이 그냥 주렁주렁 아주 많이 맺혀 있네요. 키가 30, 폭이 38, 목대 2.5 정도 나가는 홍대죽. 어우, 나이가 상당히 먹었어요. 홍대죽의 가격은 12만원입니다. 12만원. 12만원. 뚱뚱한데 키가 막 이렇게 컸어요. 근데 너무 커서 제가 이렇게 뚝 잘린 거 보이시죠? 이렇게 작게 잘라놨어요. 꾸지뽕. 열매가 뽕이 많이 달렸어요. 이거. 꾸지뽕도 약초로도 쓰고 몸에 좋은 그 뽕나무라고 보시면 되세요. 키가 24cm, 폭 23cm. 요 가운데 이거 이제 요 목대 굵기 약간 요거 한 2cm 정도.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야, 이 목대가 한 5cm 정도 가는 꾸지뽕. 꾸지뽕의 가격은 요 4만원입니다. 4만원. 4만원.
아, 은행나무예요. 은행나무. 요즘 보기 힘든 은행나무인데 은행나무를 곡을 아주 잘 집어넣었어요. 가지까지 탁 해서 철사걸이까지 쫙 했어요. 여기에 가지가 좀 올라간 듯 하지만 여기서 잎사귀를 떼보면 이렇게 잡아서 여기서 곡을 갖다 휘어서 내렸어요. 올라간 게 아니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렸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무늬 있는 거예요. 무늬가 들어있는 은행나무. 옛날에는 이거 참 귀했었는데 요즘도 귀하죠. 근데 아주 이쁘게 키운 은행나무. 이것도 경매장에서 제가 구해온 거예요. 키가 43cm, 폭 38cm, 중간 목대 한 2.23 정도 나가는 은행나무, 무늬 은행나무. 무늬 은행나무의 가격은 10만원입니다. 10만원, 10만원, 10만원. 누가 또 이거 노아시를 아주 사정없이 비틀어서 곡을 갖다가 참 잘 집어놨어요. 그리고 열매 이름을 모르는데 열매 갓이 조금 특이해요. 벌어지지 않고 요게 좀 길쭉길쭉해. 그래서 열매가 좀 특이하지 않을까 해서 제가 구해 갖고 왔는데 아주 지금 꽃은 많이 달려 있어요. 열매를 갖다 봐갖고 보면 나무 요 생긴 거 한번 보세다가 열매가 진짜 좋은 것 같으면 대박 날 수 있는 노아시의 키는 29cm, 폭 25cm, 목대 한 1.34 정도 나가는 노아시. 노아시의 가격은 요거 15만원입니다. 이쁘게 생겼어요. 아, 진궁이네요. 진궁이 꽃이 어마어마하게 폈네. 어우, 밑에 근경도 좋고 고기, 이 진궁도 이렇게 곡 집어넣어서 키우기가 쉬운 나무가 아닌데 아주 기가 막히게 키워놨어요. 이 근장이 상당히 좋네요. 키가 46cm, 폭이 30cm. 야, 여기 목대, 중간 목대 7cm 정도 나가고, 여기 근장 거의 18, 19cm 정도 나가는 진궁. 진궁의 가격은 요거 15만원입니다. 15만원. 15만원. 요거 진백인데, 우리 저번에 미리 나간 영상에서, 쇼츠 영상에서 요거 4, 5천이라는데요. 4, 5천이 아니에요. 4, 5천이 아니고, 기주진백 같은데, 잎 상태가 조금 연녹색으로 돼서, 4, 5천으로 할 수도 있고, 잎이 좀 얇아요. 그래서 정확한 4, 5천이라고 얘기는 못 드리겠어요. 자, 고기 근데 상당히 잘 들어가고 모양새가 상당히 좋은 진백나무라고 보시면 되시겠어요. 키가 35cm, 폭이 38cm, 목대 4cm 정도 나가는 진백. 진백의 가격은 요거 20만원입니다. 20만원. 자, 묶건도 흔들흔들하네. 요거 잎사귀가 느릅나무인데 아주 그냥 산반무늬라고 이렇게 하얀 게 쫙 퍼져 있는 건데, 이 시중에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구해서 우리 크게 키우는 게 지금 한 5, 6개 있는데, 요건 작년에 분에다가 내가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 갖고 다박하게 키워놨어요. 이제 종자를 갖다 필요로 하시는 분 해서 모양을 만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키가 30cm, 폭이 26cm, 목대 1cm, 1. 밑에는 한 1.45 나가는 산반무늬 느릅 무리 8만원입니다. 8만원. 여기 진짜 4, 5천이네요. 4, 5천. 아주 곡도 좋고 가지 배열도 상당히 잘 잡혀 있어요. 철사가 조금 끌어줄 때가 됐네. 심하진 않지만 그래도 철사가 조금 끌어줄 시기가 된 4, 5천. 아주 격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셔도 되고, 키가 38cm, 폭이 40cm, 목대가 상당히 좋네요. 목대가 6, 7cm 정도 나가는 4, 5천 진백. 4, 5천 진백. 아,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한 소재예요. 가격은 50만원입니다. 50만원. 일본에서 이런 거 주고 살려면 한 300, 400원 줘야 될 것 같아요. 4, 5천은 우리나라가 싸더라고요. 자, 50만원짜리 4, 5천 진백을 끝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위에 피해 당하지 않고 몸 상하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일할 때 그늘진 곳에서 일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